토트넘이 이천이십오 년의 시작을 알리자 곧바로 나온 한 팬의 반응은 레비 아웃이라는 포스터였습니다. 약 칠 년 동안 레비 아웃이라고 팬들이 외쳐대지만 레비는 자신이 원하는 대로인지 토트넘 성적과 상관없이 부를 축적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레비 아웃이란, 어, 문구와 이색적인 자료들은 자주 등장하였는데 이번처럼 레비 아웃이 간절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새해가 됐다고 해서 토트넘에게 희망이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프리미어리그 십일 위로 축 처지면서 오 위까지 오르려면 팔 점 차로 상위권 팀이 세 번을 패배하고 토트넘은 세 번을 더 이겨야만 역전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이천이십이 시즌 때보다 더 힘든 상황인 겁니다. 하지만 팀이 원팀이 되고 선수 보강과 동시에 희망이 생기는 소식들이 있다면 기대를 해보겠지만 일월 일일이 됨과 동시에 토트넘의 캡틴이자 에이스 손흥민이 공식적으로 자유계약 선수가 되어버리면서 이제 정식적으로 타 구단들이 손흥민 영입을 위해서 접촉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건 어, 대부분의 전문가들도 예상 못한 부분입니다. 그래도 겨울 이적 시장이 열리기 전에 일 년 연장이라도 하면서 구단이 유리한 쪽으로 끌어나가려고 할 줄 알았는데 봉인을 풀어버렸으니까요. 뭐 물론 보스만 룰이 적용되는 게 겨울 이적 시장에 바로 손흥민이 떠날 수 있다는 건 아니고 육 개월 후에 계약 종료인데 타 구단과 미리 계약을 해놓을 수 있다는 거죠. 토트넘은 그렇기 때문에 육 개월 후면 아예 이적료를 한 푼도 받지 못하기 때문에 겨울 이적 시장 때 보내는 것도 고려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어, 모르겠습니다. 토트넘이 손흥민의 실제 가치를 뭐 낮게 보면서 결정한 일인 건지 아니면 손흥민이 일 년 연장조차도 원치 않는 상호 협의였는지는. 네. 우선 트랜스퍼 마르크트에서는 손흥민이 오백만 유로 떨어진 삼천오백만 유로의 몸값으로 측정되면서 자유계약 신분이 되는 선수 중에 칠 위에 올라 있었습니다. 그 아래로 데브라이너, 뭐 반다이크가 있었고 사네가, 어, 아무리 손흥민보다 어리다고 해도 손흥민보다 몸값이 높아야 하는지는 모르겠네요. 우선 손흥민의 이적료는 오백억입니다. 십 년 전 영입했던 돈을 감안해도 이적료로만 레비 회장은 백억을 벌어들일 수 있습니다. 십 년 동안 천문학적인 수익을 가져다 준 것도 모자라서 십 년 뒤에도 이적료가 남네요. 와, 손흥민은 이천십오 년에 이천오백만 유로에 토트넘으로 이적했습니다. 레비 입장에서 올 시즌 남은 육 개월 사이에 손흥민 하나로 오백억 이상을 남기기 위해 잔류를 시킨다? 왜요? 아, 안 그럴 것 같은데. 레비는 손흥민 보유보다 오백억을 원할 것 같잖아요.
손흥민의 기량이 쇠락했다는 뭐 황당한 평가들로 aging curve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는데 손흥민은 본인 스스로 컨디션이 매우 좋다고까지 했거든요. 현대 축구에서 월드 클래스 선수가 서른두 살에 폼이 죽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손흥민은 본래부터 포체티노 감독 때도 지금 엔지 감독 때도 공격적인 전술에서 활용도가 윙어 쪽에 더 맞춰져 있고 경기 중에 간간히 역습 상황이 생길 때 그 누구보다 결정력이 좋은 선수로 세계 이름을 알리게 되었습니다. 텐텐을 기록한 것만으로도 대단한 평가였고 두 자릿수 득점을 꾸준히 하는 것만으로도 팔천만 파운드 평가였습니다. 그런데 역습 축구 감독들을 만나니까 제대로 포텐이 터져버렸거든요. 손흥민은 스스로 감독의 전술을 따를 뿐 추구하는 전술이 있지는 않았습니다. 결국 팀이 승리하는 것을 원하기 때문이죠. 올 시즌은 부상과 전문 스트라이커의 영입과 선수들 부상 속출 등으로 팀이 베스트 일레븐으로 안정적인 경기를 한 게 몇 번 되지도 않습니다. 그때마다 선수가 바뀌고 경기력이 문제가 생기는데도 전술은 똑같이 가다 보니까 정말 경기 중에도 머릿속이 복잡했을 것입니다. 물론 뭐 최근 어, 페널티킥을 실패하면서 팬들에게 실망을 안겨줬을지 모르지만 페널티킥 실축이 기량 저하라는 건 진짜 바보 같은 말이잖아요. 손흥민이 직접 한 말이 뭐 진짜이지 않겠습니까? 이전에는 손흥민이 겨울 이적시장 때 이적할 리는 없을 것이라는 전망이 지배적이었지만 지금부터는 모든 게 열린 상황이라서 촉각을 곤두세워야 합니다. 한순간이거든요. 일사천리로 확 바뀌어버릴 수 있는 겁니다. 먼저는 토트넘이 지금 시즌을 포기해버리고 제대로 리빌딩을 선택할지도 모릅니다. 카라바오컵 사 강까지도 주전 센터백은 지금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복귀 불가. 그럼 체력만 비슷한 채로 레벨이 훨씬 더 높은 리버풀을 상대해야 합니다. 삼 득점 차로 패배. 뭐 그러면 모든 게 끝이거든요. 승리하고 뭐 다음 달에 이 차전을 해도 불안할 판인데 솔직히 승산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리버풀이 드라구신을 노리고 들어간 게 어, 모두 적중을 해버렸는데 드라구신은 그때도 어, 타겟이 될 것입니다. 거기다 선수들이 과부하인데 쉬는 건 딱 일주일 뿐입니다. 리버풀 선수들도 당연히 힘들겠지만 워낙 변수 없이 플랜대로 이루어지고 있다 보니까 질서 없는 토트넘이 어, 불안할 수밖에 없죠. 만약 카라바오컵 사 강에서 탈락한다? 수뇌부들이 결정하기 매우 쉽습니다. 카라바오컵 결승 진출 가능성 없다로 뭐 결론 낼 확률이 높겠죠. 아시잖아요. 카라바오컵 결승 때에도 감독을 경질시켜버리는 레비인데 손흥민도 그토록 원하는 우승 트로피 뭐 하나는 그대로 날아가는 겁니다. 본래부터 카라바오컵이 뭐 쉬운 건 아니었죠. 유로파리그 우승이 카라바오컵보다는 덜 빡센 건데 그 유로파리그는 갈 길이 멉니다. 우승까지 가려면 우선 뭐 남은 두 경기 모두 승리해서 팔 위 안에 들고 이후에 여섯 경기를 더 이겨야만 결승 진출이 가능하기 때문에 결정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런데 만약 손흥민을 영입하려고 하는 팀이 챔피언스리그 우승 가능성이 있는, 리그 우승 가능성이 있는 곳에서 러브콜이라면요. 어, 레비 회장은 이미 선수의 명예를 존중한 적은 아예 없습니다. 실리적으로 따질 뿐이죠. 손흥민이 토트넘에 없다고 해서 뭐 앞으로 오 개월 뭐 열 명이 뛰는 건 아니라고 보기 때문에 이득만 된다면 보낼 양반입니다. 문제는 손흥민의 선택이겠죠. 개인적으로 손흥민은 시즌 중에 떠나려고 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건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팀을 버린다는 건데 뭐 그런 태도를 보이지 않고 책임감을 가졌던 선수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서로가 뭐 윈윈 되면서 이적하면 가장 좋겠지만요. 손흥민은 인터뷰에서 양민혁을 잘 챙길 거라는 약속도 했거든요. 손흥민이 살라처럼 뭐 언론 플레이를 하지도 않고 정말 솔직하고 팀을 위한 헌신이 있기 때문에 겨울 이적시장 때 떠난다면 진짜 상당히 충격으로 받아들일 팬들도 많을 것입니다. 사네가 시장에 나오면서 손흥민, 케인 결합설이 다시 나오고 있고 무리뉴 감독이 뭐 원한다는 말도 있는데 아이고, 네, 튀르키예는 진짜 절대 안 된다. 네. 뮌헨이란 팀은 그동안의 행보를 보면 돈 하나는 기가 막히겠습니다. 서른 살 케인 영입하는 데만 일억 파운드, 다이어까지도 그 연봉을 주면서 영입하고 뭐 지금 뭐 벤치로 가만히 두고 있습니다. 손흥민의 공격 포인트의 근처도 와보지 못했는데 어, 사네는 주급 삼십만 파운드입니다. 마이클 올리세 영입만으로도 구백억입니다. 그런데 리그 활약은 다섯 골 오 도움일 뿐이죠. 손흥민 영입하면 무조건 개이득이기 때문에 뮌헨은 그 돈을 쓰고도 남을 팀입니다. 거기다 뮌헨이 한국에 방문하면서 한국의 축구 열기를 경험한 만큼 토트넘이 손흥민 마케팅으로 벌어들인 수익도 뭐 당연히 알고 있겠죠. 뮌헨은 최근 몇 년 동안 예상치 못한 선택들을 많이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손흥민이 갑자기 떠난다? 불가능한 시나리오는 아니라는 거죠. 토트넘의 상황이 이렇게 갑자기 바뀐 건 다름 아닌 성적과 팀의 현실 때문입니다. 본래부터 손흥민이 이런 상황을 진짜 겪을 줄은 아예 몰랐죠. 네. 우리는 손흥민의 골과 활약을 보고 싶고 손흥민을 제대로 활용하는 팀에서 뛰는 걸 보고 싶습니다. 토트넘은 이번 주 토요일 뉴캐슬과의 복수전을 시작으로 이천이십오 년을 시작합니다. 일주일을 쉬고 홈이기 때문에 뭐 이제 핑계는 없습니다. 벤탄쿠르가 경고 누적으로 빠진 아쉬움은 있지만 그나마 토트넘의 미드필더가 가장 안정적이기 때문에 큰 뭐 불안감은 없습니다. 울버햄튼에게 이 실점 무승부가 된 것을 어, 뼈아파야겠죠. 자, 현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이번 이십 라운드 뉴캐슬전은 토트넘보다 강팀을 상대로 하는 경기입니다. 손흥민이 자유의 몸이 된 만큼 정말 부담 없이 날아오르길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은 뭐 가슴 아픈 일들로 인사를 못 드렸는데 이천이십오 년도 슬픈 일들보다는 웃고 행복할 일들이 더 많길 바라며 흰수염고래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